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금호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곡선길 일 차로에 사고 차량이 있으며 현장 정리 작업 중입니다. 화물차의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특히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금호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곡선길 일 차로에 사고 차량이 있으며 현장 정리 작업 중입니다. 화물차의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특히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금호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복선길 일 차로에 사고 차량이 있으며 현장 정리 작업 중입니다. 화물차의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특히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금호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복선길 일 차로에 사고 차량이 있으며 현장 정리 작업 중입니다. 화물차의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특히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금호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복선길 일 차로에 사고 차량이 있으며 현장 정리 작업 중입니다. 화물차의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특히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